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하, 땅을 정복하라. 바다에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셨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하, 땅을 정복하라. 바다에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셨네. 창세기 1장 28절.
봄 성경학교 하는 동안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떻게요?
인형극도 만나고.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인형극.
인형극이 제일 재밌었어요?
네.
그럼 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 하고 싶어요?
제일 사랑한 건 엄마예요.
어?
제일 사랑한 건 엄마.
엄마 제일 사랑해요?
네.
저도요. 고마워요.
네. 이쁘지?
이거 성경학교 하는 거 어땠어?
재밌다.
재밌었어 또?
나 인형 놀이도 재밌었다.
은유리는 봄 성경학교를 마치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에요?
재밌었어요.
봄 성경학교 프로그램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조마조마 바이블이랑 부활절 인형극이요.
선생님께 무슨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승아는 유치부 봄 성경학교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은빈이 언니랑 만들기 하는 게 재밌었어요.
그랬어요? 승아도 나중에 은빈이 언니처럼 그렇게 만들기 다른 친구들도 볼 수 있게 잘해줄 수 있어요?
네.
기대할게요.
네. 네.
봄 성경학교 어땠어?
응, 재밌었죠.
재밌었어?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선생님 춤추는 거 재밌었어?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거 재밌었어? 인형극
인형극.
재밌었어?
네.
만들기.
응, 아직이 재밌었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
사진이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예수님 사랑해요.
애기니 하나님 사랑해요.
네, 빠이빠이 해줘.
바이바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시연아, 만들기 하는 거 어땠어? 전구 만들기하고 찰흙 만들기 어땠어?
좋았어. 근데 지금 하고 싶어.
그래?
어.
또 할까?
어.
알았어. 시연아, 하나님이 뭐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어. 쪼물쪼물하게.
아, 맞아요. 흙으로 쪼물쪼물 만드셨지요. 그리고 코에다가 뭐를 하셨어요?
바람을 넣으셨어요.
맞아요. 생기를 불어넣으셨지요?
사진이 감사합니다. 애기니 하나님 사랑해요. 바이바이.